그럼 우리가 어, 뜻하지 않은 행운도 곁에 두면서 어, 원하는 행복을 어, 충분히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이렇게 삶과 인생을 살아가면서 적당히 두고 원치 않는 불행들을 어, 되도록 나한테서 멀리 떨어뜨릴 수 있는, 가까이 하지 않을 수 있는 어, 그런 큰 요점, 큰 방법이 뭐가 있을까 한번 우리 생각해 보자고요. 저는 좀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이민혁 작가입니다. 영상으로 오랜만에 뵙죠. 어, 유튜브를 가끔씩 확인을 하는데요. 구독자들이 좀 빠지긴 했는데 그래도 한 오백여 분이 계속 남아주신 건지 기다려주신 건지 모르는데 어, 진짜 감사의 말씀을 <laughs> 드립니다. 네, 제가 쓴 글이나 책에서도 언급을 했지만요. 이 살아가면서 어, 큰 행운이나 좋은 일들, 어, 그런 거를 내 안에 가득 담을 수는 없지만요. 어, 나쁘고 안 좋은 불행한 것들을 어, 내 삶에서 멀어지게는 충분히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사람이 크게 행복한 것보다 좀 덜 불행하게 살 수 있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 불행 따위는 아예 신경 쓰지 않고 크고 좋은 일들만 나한테 바라기를 바라고 원하고 그렇게 살아가기 때문에 항상 그쪽으로만 이렇게 시선을 돌리고 방향을 잡고 어, 그쪽으로만 가기만 하잖아요. 그래서 사람이 좀 음, 뜻하지 않는 그런 불상사도 생기고 불운도 생기는 것 같아요. 어, 예전에 안 그랬지만 제가 이렇게 생각하고 글 쓰고 살아가는 삶에서 가장 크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불행하지 말자예요. 제가 살아가면서 불행하지 말자를 어, 삶의 가장 어, 그런 큰 목적으로 두고 있습니다. 근데 어떻게 보면요, 이 불행하지 않는 게요, 어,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 솔직히 말하면요, 행복하는 게 더 어려운 거예요. 나한테 좋은 일이 많이 생기고 행복하려면요, 많은 거를 하고 접하고 내 안으로 끌어당기면 돼요. 근데 그 끌어당기는 거 안에 무조건 좋은 것만 있으리란 법은 절대 없어요. 그 수많은 것들 중에 어, 내가 좋아서 나를 좋게 이롭게 하려고 끌어당기는 것들 중엔요, 어, 안 좋고 불운하고 나쁜 기운들과 여러 가지 요소들도 다 숨어 있는 거예요. 근데 보통 사람들은 그런 걸 감안하지 않고 어, 무조건적으로 끌어담으려고 하죠. 객관적으로 흔하게 볼 수 있는 것들 중에 하나가요, 어, 돈만 무조건 많으면 된다. 돈만 무조건 열심히 벌고 내 안에 불행한 게 돈이 가득 차면 다 해결할 수 있다. 그런 생각이 많은 사람들을 좀 지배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분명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 돈은 반드시 있어야 돼요. 필요해요. 근데 그 돈 하나에만 내 모든 걸 다 걸고 다 이렇게 몰입을 하다 보면 잃는 것도 많고 생각지 못한 것들이 다 이렇게 옆으로 흘러나가고 빠져나간다는 거를 어, 그 순간에도 모르고 시간이 더 흘러도 몰라요. 중요하고 필요한 돈을 내 곁에 두는 것 외에 다른 것들도 둘 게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우리가 그런 객관적이고 즉각적인 그런 물질적인 돈이나 뭐 이런 것들을 그런 것에 신봉하다 보니까요, 그것에 딸려오는 여러 가지 불운이나 안 좋은 것들을 어, 인지하지 못하고 안 좋은 것들을 그냥 받아들이고 어쩔 수 없다고 이렇게 어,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꽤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저도 예전에 그랬어요. 네. 좀 더 나이를 먹고 좀 생각이 깊어지고 읽고 쓰다 하다 보니까 중요한 거는 여러 가지 복합적인 게 어, 형성이 돼야지 어, 내가 원하는 행복도 더 많이 가질 수 있고 원치 않는 불행도 이렇게 떨쳐놓을 수 있다. 어, 그거를 좀 제가 많이 느낀 것 같아요. 그럼 우리가 어, 뜻하지 않은 행운도 곁에 두면서 어, 원하는 행복을 어, 충분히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이렇게 삶과 인생을 살아가면서 적당히 두고 원치 않는 불행들을 어, 되도록 나한테서 멀리 떨어뜨릴 수 있는, 가까이 하지 않을 수 있는 어, 그런 큰 요점, 큰 방법이 뭐가 있을까 한번 우리 생각해 보자고요. 저는 좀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제가 예전 영상이나 에스엔에스에서도 항상 얘기하는 것 중에 가장 큰 거 하나는 욕심이고요. 욕심을 아예 갖지 말라는 말이 아니고요. 덜 가지란 말이에요. 첫 번째가 욕심을 덜 갖는 거랑 자기 감정을 어, 자기가 좀 조절을 할 수 있는 마인드 컨트롤이나 어, 그런 감정 조절을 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닿는 거죠. 이걸 객관적으로 말하면요, 어, 화를 좀 덜 내면 돼요. 생각해 보세요. 우리 주위에 그리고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제일 많이 있는 게 화예요. 별것도 아닌 일, 사소한 일 가지고 어, 화를 내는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근데 한번 가만히 한번 보세요. 그 아무것도 아닌 일로 화를 내면서 없던 일도 생기고 없던 불운도 많이 생기잖아요. 그 화로 인해서 내가 어, 생기는 이득이 뭐가 있겠어요? 생각보다 이렇게 많지가 않아요. 오히려 내가 내는 화로 인해서 뜻하지 않는 불운이 언젠간 닥치고 예상치 못한 나쁜 일들이 어, 이 가까운 미래 안에 생길 수가 있는 거예요. 이거는 그냥 이론적이 아니고요. 어, 저도 살면서 어, 항상 느끼는 건데요. 진짜 현, 지극히 있는 현실이고 우리가 늘 겪고 맞닥뜨리는 우리 지금의 모습이에요. 우리가 왜 화를 내면 안 되는지 어, 그냥 가장 기본적으로 간단하게 생각해 보면 가장 쉬워요. 화를 내면요, 되는 일도 안 되고요, 올 좋은 일도 안 생기고요, 어, 원치 않고 뜻하지 않는 불행과 불운이 내 삶을 조금씩 잠식할 수가 있어요. 화를 내서 내가 얻을 큰 이익이 뭐가 있을까요? 그걸 한번 어, 좀 이성적으로 어, 객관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떠한 못마땅한 일과 그런 상황이 있는데 내가 여기서 화를 내면 나한테 어떤 이득이 있을까? 어떤 좋은 일이 있을까? 근데 진짜 그 화로 인해서 나한테 좋은 일이 있고 이득이 있으면 얼마든지 내면 돼요. 네. 화를 내는 걸로 인해서 내가 더 좋게 된다면요, 화를 내셔도 돼요. 근데 대부분 보통은 그 화로 인해서 내가 더 안 좋은 길로 가게 된다는 거죠. 근데 그걸 알면서도 하는 사람들이 더 많아요. 이게 인간의 본능이라서 어쩔 수 없긴 해요. 그래서 그 본능을 역행하는 마음과 생각을 좀 이성적으로 항상 갖는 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화를 좀 덜 내고 욕심을 좀 덜 내면요, 하던 일이 계속 더 잘 되고 원치 않는 불행도 어, 나한테 오지도 않고 멀어지고, 이거는 당연한 수순이에요. 근데 그게 잘 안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모든 연습을 해야 돼요. 저도 마찬가지였어요. 저도 뭐, 어, 솔직히 이십 대 때는요, 진짜 개차반이었어요. <laughs> 네, 지금의 저의 모습이 아니었죠. 근데 사람이 나이 들어서 이렇게 성숙해지는 사람이 있는 반면, 그냥 어렸을 때 그 모습, 개차반인 모습 그대로 나이만 먹는 사람들도요, 주위에 엄청 많아요. 자기 감정과 기분대로 사는 나이 먹은 중년들을 한번 주의해 보세요. 잘 사는 것 같아요? 행복해 보이는 것 같으세요? 그들에게 뭐 배울 거나 좋은 점, 이렇게 긍정적으로 영향을 받을 수 있는 게 있어 보이세요? 그렇지 않잖아요. 화를 좀 안 내거나 덜 내거나, 그리고 차분한 모습을 유지하고, 그리고 어떠한 상황이나 이런 관계에서 욕심을 덜 좀 갖는 거. 또 욕심도 아예 갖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좀 덜 가지라 그 말이에요. 요것들을 지키면요, 내가 살아가는 삶과 인생에 아까도 말했다시피 원치 않는 행운이 올 수도 있고요, 원치 않는 불운이 저 멀리까지도 가요. 좋은 일은 더 많이 들어오고 나쁜 일은 더 나한테서 멀어진다. 이게 당연한 일이고요, 당연한 수순이에요. 우리 일상은요, 이성적인 것들보다 이 감정과 감성, 그리고 즉각적인 그런 기분과 그런 것들에 의해서 내가 나 자신을 망치는 일이 더 많아요. 모든 상황에서 감정을 배제하고 뭐 객관적으로 그런 삶을 살고 관계를 맺으란 건 아니지만, 그런 걸 내 삶과 인생에 그리고 내 자신에게 베이스로 깔면요, 나쁜 일은 거의 생기지가 않아요. 그리고 그런 것들이 쌓이면 쌓일수록 세상과 타인이 나를 보는 눈과 그런 시선들이 좋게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면서, 그게 쌓이고 쌓이면 이제 운으로, 행운으로 이제 변하고 바뀌어서 부메랑처럼 나한테 돌아오는 거죠. 우리가 하루를 살아감에 있어서 짜증도 많이 나고 화낼 일도 많고 하잖아요. 근데 또 한번 말씀드리지만 화를 아예 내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화를 한번 덜 내보자. 굳이 이 순간, 어, 이 초점에서 내가 화를 낼 필요가 있나? 내가 화를 내서 나한테, 어, 이득이 될 게, 어, 나를 이롭게 하는 게 대체 뭐가 있나? 이성적으로 객관적으로 한번 순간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히려 그런 것들로 인해서 내가 피해보고, 어, 더 억울하고 더 쓸데없는 일에 휘말려서 내 아까운 인생의 시간이 낭비되는 그런 일들이 더 많을 거예요. 그리고 예전 영상에도 있지만 구체적으로 더 깊이 말씀 안 드려도, 어, 욕심을 좀 조금씩만 내려놔도요, 내가 원하는 대로 삶을 무탈하게 잘 살아갈 수 있어요. 또 이것도 오해하시면 안 돼요. 욕심을 부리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덜 하라 그 말씀이에요. 뭐든 적당한 게 좋은 거예요. 근데 세상 살면서 가장 힘들고 어려운 게 적당한 거예요. 다들 아시잖아요. 하지만 그 아슬아슬한 그 줄타기를, 어, 어떻게든 한번 걸어가 보려고 조금이라도 애를 쓰는 게 아예 안 하고 포기하는 것보다 나한테도 이렇고 내 주위 사람들한테도 다 이로운, 어, 행동이자 그런 자기 자신의 모습이에요. 근데 이 영상을 보고 나서도 아마 생각하실 거예요. 화 좀 줄여야겠다. 어, 화나는 일이 있어도 좀 덜 해야겠다. 아, 이제는 좀 욕심을 조금만 더 내려놓고 이제 좀 덜 좀 해야겠다 라고 말을 하고, 어, 생각을 해도 금방 아마 잊어버리실 거예요.
그럴 때마다 더 마음에 한번 붙여보세요. 객관적으로, 진짜 이성적으로 나한테 대체 무슨 이득이 있고 어, 무슨 좋은 일이 있어서 내가 이렇게 막 이래야 되는지 이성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거의 도움되고 어, 이로운 점이 없을 거예요. 여러 가지의 균형을 맞추는 것. 어, 돈 분명 필요하고 중요해요. 돈도 있어야 되고 내 평온한 마음도 있어야 되고 내 그런 맑은 정신 상태로 내 하루를 온전히 내 것으로 살아가는 그런 어, 정신도 있어야 되고, 이 모든 것들이 균형을 잘 이뤄야지 어, 내가 무탈한 삶을 살아갈 수 있고 뜻하지 않은 뜻밖의 행운도 오고 원치 않은 불행은 또 멀어질 수가 있는 거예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도 어, 제가 출간한 입문도서 성공의 진심에 다 녹아있는 내용이기도 해요. 화 안 내기 혹은 덜 내기, 어, 욕심을 줄이기. 안 되지만 우리 한 번 더 생각해보고 어, 새로운 내일을 한번 또 시작해보자고요. 영상을 자주 올리지 못하지만 항상 지켜봐 주시는 구독자님들과 그리고 독자님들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책에 말한 것 중에 또 하나가요, 꾸준한 건요, 매일매일 하는 게 꾸준한 게 아니에요. 그것을 잊지 않는 거예요. 몇 달이 흘러도, 일 년이 흘러도, 이 년이 흘러도 그거를 다시 생각하고 상기하고 할 수 있는 것, 그게 꾸준한 거예요. 저도 솔직히 매일 읽고 쓰고 매일 어, 생각하면서 어, 이런 것들을 하진 않지만 저는 꾸준하게 어, 작가로서의 명분을 갖고 나아가고 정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어, 지금의 삶에 어쩔 수 없는 현실들이 많이 있잖아요. 어, 그것들을 먼저 해나가는 게 당연한 순서고 수순이지만 어, 자신이 원하는 자신의 삶의 그런 어, 목표와 목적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걸 절대 놓지 마세요. 오늘 하지 않았다고, 일주일 동안 하지 않았다고, 한 달 동안 하지 않았다고 그게 놓고 끊는 게 아니에요. 언젠간 다시 또 끄집어내서 할 수 있는 거, 그게 꾸준한 거고, 내가 내 삶에 진짜 간절하게 원하는 거를 어, 반드시 잡고 있는 거예요. 포기란 단어도 쓰지 마시고요. 꾸준하게 언제든지 어, 내 거를 끄집어내서 살아가고 정진할 수 있는 어, 그런 마음을 품고 어, 항상 긍정적인 생각을 갖고 오늘을 살아가고 내일을 준비하세요. 저도 그러고 있습니다. 조만간 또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작가 이민혁이었습니다.